안녕하십니까? 깡패시사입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가 의미심장한 발언을 하게 됩니다. 검찰개혁이라는 핑계를 대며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퇴 압박을 계속해왔던 문재인 정부가 어떤 약점이라도 잡힌 것일까요? 아니면 꼬리를 내리는 모양새를 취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갑자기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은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 당시 문재인 정부를 포함한 더불어민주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등 범여권에서 검찰개혁의 적임자라 평가하며 기대감을 나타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수사를 지시하면서 문재인 정부와 충돌을 강행했고, 이에 문재인 정부 휘하 여권에서는 총장 사퇴를 압박했지만 돌연 태도를 바꾼 것인데요. 공공연하게 들려오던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론이 어느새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배경은 무엇일까요? 문재인 정부는 최근 청와대에서 열린 제6차 공정사회 반부패 정책협의회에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서로의 협력을 강조하는 발언을 하게 됩니다. 법무부와 검찰이 동시에 인권수사를 위한 TF를 출범했는데 권력기관 스스로가 주체가 되어 개혁에 나선 만큼 인권수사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대로 서로 협력하며 과감한 개혁 방안을 마련하여 국민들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게 해주기 바란다고 지시합니다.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갈등이 심화되자 문재인 정부가 중재를 한 것일까요? 아니면 추미애 장관에게 또 다른 지시를 내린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전에 이야기했듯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닌 다른 어느 누가 검찰총장이 되더라도 공정한 반부패 시스템을 만들어 정착시켜야 한다며 검찰개혁을 강조했듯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압박하는 것은 이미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을 고려해 특정 인사를 겨냥한 발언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문재인 정부가 둘 사이의 협력을 강조하면서 어떤 의미인지 의견이 분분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는 왜 협력이라는 문구를 사용했던 것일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겨왔던 남북 관계의 진실을 국민들이 알게 되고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 움직임, 파탄나기 일보 직전인 대한민국 경제위기, 또한 공수처 출범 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정권 내부의 다툼처럼 보이진 않을까 판단했거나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퇴를 계속해서 압박했지만 스스로 사퇴할 가능성은 없어 보이며 검찰총장의 임기 2년은 법적으로 보장돼 있기 때문에 총장의 거취 문제가 계속해서 커지면 좋을 것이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그토록 강경한 태도를 보였던 여당에서 특별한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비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퇴를 압박하는 것처럼 비춰져서는 안 되니 윤석열이란 이름조차도 거명하지 말아달라고 지시합니다. 정치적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 앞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거취 문제는 당에서 더 이상 거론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것이 이유라고 하나, 그럼 지금까지 공공연하게 들려왔던 검찰총장 사퇴 압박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 사퇴하지 않는 한 검찰총장의 임기는 보장되어 있고 계속되는 사퇴 압박 속에서도 윤석열 검찰총장이 굳건하게 버티고 있자 작전을 바꾼 듯 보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거취 문제를 두고 아무런 입장을 표명하지 말라면서 문제가 있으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차원에 대응하면 된다는 취지로서 풀이하자면 당내 의원들의 개별적인 공세는 멈추고 문제가 발생한다면 상임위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대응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정치적인 압박만으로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퇴가 힘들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무엇이 그렇게 겁이 났던 것입니까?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퇴를 압박하는 가장 큰 이유는 윤석열 총장 자체가 검찰개혁의 걸림돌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기들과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그것이 틀렸다고 주장한다면 그게 과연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수명의 의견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어진다면 그것은 북한이 추구하는 공산주의와 무엇이 다르다는 것입니까? 저는 묻고 싶습니다. 검찰개혁은 정확하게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자기 자신들에게 필요한 존재들로 채워넣는 퍼즐 맞추기가 하고 싶은 건가요? 아니면 권력에 대응할 수 있는 검찰의 권력을 분할시켜 세력을 약화시키겠다는 것이 목적인가요? 일부 민주당 의원은 이런 말을 합니다. 개혁의 대상인 검찰이 개혁 그 자체를 방해하거나 조직적으로 반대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매우 적절치 않다면서 검찰이 국회와 상호 협력할 준비가 돼 있지 않다면 그것만으로도 검찰 개혁에 반하는 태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은 스스로 검찰 개혁안을 여러 번 낼 만큼 대통령의 지시를 존중했으며 의견에 반하는 행동을 스스로 자제해왔습니다. 오히려 문재인 정부 검찰 조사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발생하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닐 텐데요. 여권이 윤석열 검찰총장 사태가 검찰개혁의 시발점으로 생각한다는 것이 진정한 문제가 아닐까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사퇴 압박 자체가 인사청문회법과 국회법 개정이 7월 출범을 예고하고 있는 공수처 후속 입법을 위한 사전 경고는 아닐지, 7월 검찰 정기 인사에서 이른바 윤석열 라인에 대한 대대적인 정리 작업이 이뤄지진 않을지 많은 사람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협력 지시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강력하게 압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인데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제 지시를 어기고 제 지시의 절반을 잘라먹었다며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낸 것입니다. 현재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갈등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만 한명숙 전 총리의 뇌물수수 사건과 관련한 조사를 두고 그 갈등이 더욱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추미애 장관이 문재인 정부의 지시를 대놓고 어기는 것은 문재인 정부를 대놓고 무시하는 것이라고 평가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검찰청법 8조에 의해 지시하고 대검 감찰부에서 감찰하라고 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 인권감독관에 내려보내고 대검 인권부가 총괄해보라고 한 것은 명백한 지시 위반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 지휘를 할 수 있으며 지휘를 했으면 따라야 한다고 강조했는데 총장이 다시 지휘한 것과 관련 불만을 대놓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 법무부 장관이 말 안 듣는 검찰총장을 두고 일을 해본 적도 없으며 규정에 따라 직접 감찰을 지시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렇다면 윤석열 검찰총장 최측근들의 인사 이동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혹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대한민국 검찰은 독립성이 보장된 만큼 일반 사건 영역까지 사실상 지휘를 하게 된다면 위법성 논란까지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한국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검찰청은 외청으로서 독립성이 보장돼야 하는데 장관이 과도하게 개입하고 지휘하려고 한다며 직권남용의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했고, 다른 법률 전문가는 만약 총장에게 잘못이 있다면 공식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며 총장 흔들기를 통해 자신들의 입지를 강화하려고 하면 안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이성윤 지검장이 이끄는 서울중앙지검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지금 마땅한 해결책은 없어 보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주장하듯 법무부가 검찰 위에 있다면 검찰 내부에선 검찰총장이 제일 윗선이라는 사실은 당연한 것이지만 이 당연한 것조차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실망해서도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위에서 장관이 누르고 밑에서 항명하며 살아있는 권력수사 과정에서 여권의 노골적인 사태 압박을 받는 진퇴양난의 상황에서도 윤석열 검찰총장의 굳건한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는데요. 언론과 여당, 문재인 정부의 압박에도 당당히 맞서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인 만큼 이번 검언 유착 의혹에 대한 전문수사단 회부 결정을 독자적으로 결정하며 강경한 입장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의 반대와 대검 간부들 의견을 절충하지 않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혼자서 자문단 소집을 결정한 것을 비판하는 다수의 목소리는 존재하지만 자문단 소집 규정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더욱 압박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지켜봐 줘야 할 것입니다. 잔디는 밟으려고 할수록 살아난다는 사실을 문재인 정부는 깨닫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누구의 목소리를 응원해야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